용순아, 우리 만난 지 벌써 100일이 되었어. 그래서 말인데 너에게 중요한 할 말이 있어.
갑자기 그러니까 조금 떨린다. 얘기해봐.
온라인 시험 보기 전에 몇 가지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어. 먼저 온라인 시험 체험하기 과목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시험 환경에 익숙해질 수 있어. 온라인 캠퍼스에서 비교과 교육 메뉴로 들어가서 온라인 시험 체험하기 과목 참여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하면 돼. 그리고 메인 화면에 내 강의실에서 비교과 온라인 시험 체험하기 과목을 확인할 수 있어.
아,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럼 다음엔 뭐 해야 해?
응, 원격 수업 규정에 따라서 OTP 본인 인증을 해야 해. 공지사항에 온라인 시험 OTP 인증 방법이 안내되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면 돼. 그리고 시험은 PC나 노트북으로 응시해야 하고 모바일 기기나 태블릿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서 피하는 게 좋아. 온라인 캠퍼스 CD에 로그인할 때는 다른 기기나 브라우저에서 중복 로그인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 모바일에서 로그인한 후 PC에서 다시 로그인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 그리고 PC로 시험 볼 때 모바일로 강의 영상을 보기 위해 중복 로그인하면 그대로 튕겨버리거나 시험지를 제출해도 응답이 없는 오류가 나타날 거야. 공유기나 핫스팟, 와이파이 자동 연결 같은 불안정한 네트워크 환경도 피해야 하고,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할 때는 설정에서 인터넷 사용 기록을 삭제해주면 좋아.
그럼 시험 보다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해?
시험 중에 임시 저장을 통해 답안을 보존할 수 있어. 연속적으로 클릭하거나 새로 고침하지 말고 응시 완료 후에는 꼭 제출 버튼을 눌러야 해. 시험 응시창에서만 마우스를 사용해야 하고 듀얼 모니터는 사용하면 안 돼. 강의실 창을 강제로 닫으면 시험이 종료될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해. 그리고 부정행위 방지를 위해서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 Alt tab를 사용하면 시험창에 오류가 생길 수 있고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면 마우스가 이탈될 수 있어. CTRL 키 포함한 모든 단축키 사용도 금지야. 시험 중에 F5키로 새로 고침하거나 ESC키로 종료하면 안 돼. 시험창 외에 다른 인터넷 창이나 SNS를 활성화하는 것도 금지되고 시험지를 캡처하는 것도 절대 하면 안 돼.
알겠어. 그리고?
시험 중 오류는 대부분 개인의 PC 문제나 인터넷 연결 문제로 발생해. 사전에 환경 점검을 철저히 해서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 해. 온라인 캠퍼스 자체에 문제가 생기면 한 명에게만 오류가 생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원격 교육 지원센터에서 조치를 취해주겠지만 개인 환경 문제로 생긴 오류는 도움을 받기 어려울 수도 있어. 그리고 온라인 시험에서도 윤리를 지키는 게 중요해. 부정행위를 하면 안 되니까 시험 중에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거나 자료를 참고하는 건 절대 금지야. 또 시험 문제를 외부에 공유하거나 답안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것도 안 돼. 정직하게 시험을 봐야 진정한 실력을 평가받을 수 있어. 시험 일정도 잘 확인해야 해. 온라인 캠퍼스에 로그인 기록 및 응시 기록이 초단위로 나타나고 IP 기록까지 확인이 가능하거든.
그렇구나. 조심해야겠네.
마지막으로 강의나 성적 관련 문의는 담당 교과목 교수님께 하면 돼. 온라인 캠퍼스 기능이나 시스템 문의는 교육혁신원 원격교육지원센터로 연락하면 되고 전화번호는 031-8020-3599야. 문의사항은 온라인 캠퍼스 질의응답 게시판에 문의 내용을 남기면 돼.
와, 정말 고마워. 설명충 남친을 두어서 참 좋다. 덕분에 시험을 잘 볼 수 있겠어. 그리고 우리 헤어지자.
그래, 헤어짐이라는 것의 정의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 헤어짐이라는 것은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고.
그만.